30일 캠페인 솔로몬의 지혜 2주차. 모든 인생은 죽음이라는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고 그 문턱 앞에서 피하거나 도망할 수 없습니다. 죽음을 피할 수 없다는 사실은 분명하지만 많은 이들은 그것이 먼 훗날의 일이라고 여기면서 죽음의 현실을 부정하며 살아가는 경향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도서는 말합니다. 전도서 7장 2절 하반절 말씀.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자는 이것을 그의 마음에 둘지어다. 이 말씀은 아직 창창하게 인생을 살아가는 이들에게 죽음을 인식하고 성찰하며 살 것을 말합니다. 각 사람은 일생을 끝마치는 순간 인생의 유산을 남기게 될 것입니다. 그때 어떠한 것을 남기고자 힘쓰며 살아가고 있으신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인생의 발자취를 남길지 신중하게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또한 영원한 가치가 있는 것을 남기기 위해 목적을 갖고 살아갈 수 있는 능력도 주셨습니다. 그것을 위해 우리 마음은 영원한 가치를 추구해야 합니다. 만약 세상에 속한 유한한 것에 마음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이가 있다면 그는 쉬이 사라질 것만을 유산으로 남기게 되고 말 것입니다. 전도서 5장 19절 말씀. 또한 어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며 제 몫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전도서는 재물과 부요와 그것이 주는 즐거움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고 말합니다. 더 나아가 하루하루의 인생 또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선물인 것입니다. 그 선물은 감사하는 마음으로 받아들여진 후에 주신 분을 영광스럽게 하는 방법으로 쓰여져야 합니다. 이를 잘 이용하는 가장 건전한 방법은 이것들을 즐기라고 주어진 선물이며 잘 운용하라고 맡겨진 위탁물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하나님의 것의 일부를 맡아 관리하는 청지기입니다. 그분께 속해 있는 재산의 일부를 운용하는 책임을 부여받았습니다. 이러한 책임에는 우리의 가족을 위해 살아가도록 선물로 받은 인생과 하루하루를 가장 잘 활용하는 기회도 포함됩니다. 우리는 또 주인의 기대를 알고 주인의 기준이나 가치관과 어울리게 이 위탁물을 투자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인생이라는 위탁금을 선물로 주신 것이고 우리는 그것을 맡은 하나님의 청지기입니다.
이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 진정한 즐거움과 만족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인생의 경주를 달리고 계신가요? 무엇을 목표로 삼고 달리는지에 따라 나아가는 방향과 사용하는 전략이 달라집니다. 우리가 내리는 결정은 우연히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의지적으로 자기의 가치관을 선택해야만 합니다. 전도서의 지혜는 우리에게 죽음을 인식하며 살기를 충고합니다. 영원한 가치에 소망을 두고 유산을 남기길 권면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우리는 그분의 위탁물을 맡은 청지기임을 상기시킵니다. 이 말씀의 교훈 앞에서 인생의 경주를 어떻게 달리고 끝마치고 싶은지 그림을 그려보십시오. 그리고 그 그림에 맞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참된 지혜를 소유하시기를 축복합니다.